네, 디지털 콘텐츠 학과는 어, 뭐 영상, 디자인, 프로그래밍, 어, 뭐 쓰리디 모델링, 애니메이션 그런 배우는 학과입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로 만들 수 있는 콘텐츠를 다 제작하는 학과.
모든 영상 콘텐츠나 뭐 예를 들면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게임 같은 것들을 만드는 학과입니다. 뭐 프로그래밍도 하고 영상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해요.
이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시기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정도에는 컨텐츠 쪽이 많이 융성을 하고 있죠. 디지털 컨텐츠 학과는 이렇게 컴퓨터의 인프라를 기준으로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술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저는 게임 개발하는 것도 좋아하고 제가 개발한 게임을 또 영상으로 홍보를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어, 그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학과가 있나 찾아보다 보니 어, 저한테 딱 맞는 학과를 발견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게 됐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되죠? 네, 오빠 따라왔어요.
일단 제 꿈이 광고 기획자이기 때문에 그 꿈 관련해서 영상을 해보고 싶어서 무슨 학과가 있을까 또 무슨 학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음, 동신대학교 디지, 디지털 콘텐츠 학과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영상을 한다길래
음. 친구 따라 강남 간 케이스인데요. 동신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학과에 허기택 교수님이라고 계세요. 이 학과를 경험을 <laughs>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면 자기 학과를 소개를 해주겠다라고 하셔서 그 친구랑 같이 갔어요. 예, 실감센터라고 있는데 그 센터에 갔는데 어, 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뻑 가서 왔죠.
나는 솔직히 말하면 정시 다군이 비었었어. 그래서 넣었는데 미대를 준비를 했었으니까 어 디지털 콘텐츠 하면은 디자인 관련한 거 하겠지?
영상을 하려고 처음에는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광주 이제 지역에 멀리는 못 가니까 아, 영상 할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영상 수업에 이번에 들어가면서 영상이 되게 그냥 뚝딱 하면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되게 기획하고 제작하고 이거 또 수정하고 이런 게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밤을 새도 솔직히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올까 말까 하는데 이게 좀 힘들다는 걸 이번에 좀 알았죠.
근데 이번에 영상 과제가 세 개나 있었지.
이걸로 하고 들어왔는데 막상 해보니까 또 이게 또, 또 더 재밌어. 하면은 이거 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 내가 그랬지.
나도 그렇지.
난, 나도 디자인으로 왔는데 프로그래밍이 더 재밌어서 프로그래밍으로 전향한.
나는 영상으로 왔는데 프로그래밍이 더 재밌어서 프로그래밍.
음, 프로그래밍이 꽤나 재밌지. 영타도 늘고.
아, 영타. 밖에 나가서 영타하면 잘 친다는 소리 들어.
맞아, 맞아. 너 요거 숙제 좀 해줘. 어, 해줄게.
저는 첫 번째는 아이맥, 그리고 두 번째는 삼공팔오실 컴퓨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음, 다른 학과에 지지 않는 질 좋은 장비들과 어, 프로그램을 하기에 질 좋은 장비들, 그리고 영상을 찍기에도 질 좋은 카메라까지 이제 대표적으로 할 수 있고, 또 실감 미디어 기업과 이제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실습 활동에 있어서 너무 좋은 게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있기 때문이죠, 뭐. <laughs>
맞는 말이에요. 동신대학교에 꽃중년 양대산맥이 있으신데 관광경영학과의 박경렬 교수님하고 디지털 콘텐츠학과의 진학근 교수님. 이, 이렇게 꽃중년이라고 나온 게 십오 년 전에 나왔었다는 게 함정이라면 함정이긴 하죠.
자기가 창의적으로 어, 디지털화해서 컴퓨터에 올리고 그걸 이제 다른 사람한테 공개하고, 그래서 어, 한마디로 그 어떤 특정한 틀 속에 이렇게 갇히지 않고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표출해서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개방적인 그리고 다양한 창의적인 이런 분위기가 저희 학과의 가장 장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우선 다른 학과보다 실습실이 넓고 많고 더 좋아.
실습. 응. 내가 오고 학과 분위기가 많이 밝아졌다는.
응, 알았어.
저는 일단 진짜 선배들이 진짜 잘 챙겨주고요. 또 그리고 교수님들이 진짜 제자들 엄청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게 눈에 보여요, 누가 봐도. 그래서 그게 자랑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또 뭐가 있을까?
저도 생각이 같습니다.
아니요.
내가 성실하면 끝낼 수 있을 만큼 주세요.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긴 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뭐 많지 않은데 뭐 열 시까지 남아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음, 주말에 나올 수, 있- 주말에 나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
네, 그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딱 그 정도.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laughs>
오. 아니요.
무섭다. 뭔가 찌릿찌릿하긴 한데
뭔가요?
통과가 아니에요 지금.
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쉬우니까 와서 해야 되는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어, 와서 못하면은 이제 과를 접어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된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프로그래밍은 미리 좀 할 수 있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울 필요가 없어. 실제로는 배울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들어와서 하면 되는 거라 그쪽으로 관심이 있으면 되는 거지 미리 다 알고 올 필요는 없어요.
다 알고 올 필요가 없죠.
그러네.
저는 솔직히 영상이 되게 잘 맞았거든요. 영상 이번에 이 학년 수업을 들어가면서 그래서 되게 어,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본인 하는 만큼 오니까 다른 주변에 주변 핑계를 안 대고 본인한테 따갑게 채찍질을 하며 배웠으면 좋겠지.
정말 그 영상, 모- 모델링, 뭐 프로그래밍 이런 다양한 걸 좀 경험해보고 싶으면 와라.
넌 안 하잖아.
와라.
미래의 주인공이 되려고 한다면 한 번쯤 디지털 콘텐츠 분, 이쪽 분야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상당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정보들을 많이 섭취를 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사고의 폭을 좀 넓히는 게 디지털 콘텐츠 학과를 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아닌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나는 자료조작 너무 재밌다. Yes! 탐지하고
거짓말을 하, 지금 탄로 난 거냐?
그렇죠. 아니, 아니. 자료 구조가 재미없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너희가 과시스를 하다가 죽었어. 그래 친구들은 모일 거 아니야 장례식장에? 그러면 아, 기억나냐? 쟤 과시했잖아. 야, 걔 알았대?